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볼 종목은 iMBC입니다. 예전에 살짝 리뷰를 했다가 뺐는데 항상 빼면 급등하는 이상한, 만약에 제가 그 종목을 뺀다면 그 종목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고요. 농담이고요. 제가 종목을 빼는 이유는 뭐 종목이 나쁘다라는 의미에서 빼는 건 아니고 일단은 그냥 제 임의로 한 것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간혹 왜 이 종목 리뷰를 안 하냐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종목이 나빠서가 아니라 다른 종목들을 편입을 시키고 계속해서 번갈아 가는 이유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iMBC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장중에 이십오 점 팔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이었고요. 한번 보시면 사십오 일선을 계속해서 지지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에서 지지받고 또 사십오 일선에서 지지받고 그 이후에 요런 모습인데요. 보시면 그렇죠. 사십오 일선, 삼십삼 일선, 역시 오 일선 이렇게 이날이었습니다. 어제였죠. 어제 음봉이었지만 매집이었던 거죠. 매집이었고 요 라인을 계속해서 지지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 됐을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삼성출판사입니다. 삼성출판사도 예전에 한번 리뷰를 했다가 추세가 깨지는 바람에 일단 뺐는데요. 요 라인이죠. 그리고 어제 급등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고, 삼성출판사도 저출산 관련주 그리고 교육 관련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기상어 그런 관련 종목인데 역시 이 종목도 엔에프티, 뭐 메타버스 관련으로 나중에 이슈를 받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엔씨 에너지는 오늘 편입을 시킨 종목인데 저점입니다. 저점이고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사백일선 요 라인에서 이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빠졌기 때문에 이때 거래량이 처음 들어왔던 중간, 결국 오늘의 요 라인 지켜준다면 내일 한번 박스권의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종목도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NK가 십일월 구일 화요일에 상한가를, 상한가까지 갔다가 이십 점 육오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요. 이 종목도 엔에프티 관련 종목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선 요 라인을 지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일 선을 깨고 그리고 재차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이고 이날 돌파가 됐고 이백사십일 선을 지켜주는 모습이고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사인은 어제 강했고 오늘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케이사인은 마찬가지로 라온시큐어랑 블록체인 관련해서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엠씨엔씨는 오늘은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 마찬가지로 요 라인 거래량이 좀 들어왔던 요 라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 네, 이때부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왔고 윗꼬리들 사백일선 터치하는 모습이고 이제 사백일선 위에 살짝 걸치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최근에 거래량 보시면 이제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고 역시 엔에프티 관련해서도 기사가 나오면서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난티는 계속해서 요런 모습이죠. 요런 자리 계속해서 요 위에서 움직일 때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 엔에프티는 계속해서 매집하는 모습이죠. 사백일선 올라오는 모습이고 오늘도 위아래로 많이 흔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백일선 요 근처에 온다면 오늘 꼬리로 왔었는데 사백일선 근처에 온다면 그래도 좀 높은 가격이죠. 제가 말했던 그때보다는 높은 가격이지만 요 라인만 지켜준다면 더 추가 상승 있어 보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도 엔에프티 관련으로 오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십칠 점 팔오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이었고요. 좋은 모습이었죠. 요렇게 계단식으로 기준봉을 세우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이천구백육십 원은 강력하게 어제 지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라온시큐어는 어제 살짝 올렸다가 오늘은 좀 빠진 모습이지만 계속해서 흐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어제 들어왔죠. 어제 매집봉이 나왔다라고 판단되고 요 라인부터 요 라인까지는 그래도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한일네트웍스입니다. 한일네트웍스는 네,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 전고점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한일네트웍스는 지금 수급이 좋습니다. 보시면 기관하고 외국인 금융투자 계속해서 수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자리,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한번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산중공업입니다. 네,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요 라인 계속해서 보시면 되고요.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도 이제 오늘 급등, 급등이라고 하긴 그러네요. 사 퍼센트니까. 네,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한국가구는 오늘 네, 목이 네, 메었습니다. 한국가구 오늘 음봉입니다. 그렇지만 이 오늘의 모습은 좀 매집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 조광페인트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코오롱플라스틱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다날도 오늘 좋았습니다. 다날도 엔에프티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 전고점 이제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의 모습 마찬가지로 거의 전고점 근처까지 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봉을 보시면 그렇죠. 역대급 거래량이 올해 나왔고요. 작년부터 해서 그런 모습이고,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이천구 년, 십 년에 십일 년 만에 이제 전고점 돌파하러 가, 가기 때문에 역사적인 신고가가 나온다면 특히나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동일기연은 또라이라고 말씀드렸고, 또라이가 아닌 날까지 계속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트, 네, 오늘 좋았고요. 플랜티넷은 오늘 살짝 조정받는 모습인데요. 백이십일 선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 에프엔씨는 좀 빠졌지만 요 라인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키다리가 오늘 좀 커졌습니다. 요 라인 이제 이평선들이 밀집되면서 오늘 급등, 그리고 이십일 선 살짝 터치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십일 선에 완전히 올라와서 지지를 해준다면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저는 살짝 눌러준다면 이십일 선 살짝 내려오면서 이십일 선에 올라타는 영망치킨들이 나온다면 충분히 나빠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유엔젤도 오늘 음봉이지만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이제 잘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만약에 여기까지 빠진다면 추세가 좀 좋지 않아 보이고요. 덕신 하우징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씨엠에스에듀는 확실히 매집이 맞습니다 라고 이렇게 확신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매집이 맞습니다. 뭐 틀리면 또 제 틀린 대로 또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오늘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고요. 일정한 가격을 지지해 줬습니다. 어제 제가 칠천이백십 원 요 라인을 지켜준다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쵸? 칠천이백십 원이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리를 지키는 요 라인, 여기부터 저는 매집이다, 그들의 단가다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이런 종목은 짧게 이십일선 기준으로 매매하셔도 되고, 뭐 자신만의 이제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칠천이백 원 아래까지 안 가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 라인에서는 충분히 매수의 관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씨아이에스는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오롱글로벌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지 보도록 할 거고요. 원티드랩은 오늘 살짝 조정이 있었습니다. 살짝 눌러준다면 요 라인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일자리 관련해서 종목을 고르신다면 요 라인 한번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퍼스 코리아는 좀 빠졌습니다. 이제 요 라인이죠. 이제 한번 봐야 되고요. 이건홀딩스는 이제 대가리를 내놨습니다. 보시면 요런 모습이죠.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딱 전형적인 요렇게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이비김영은 오늘 음봉, 가격적으로 음봉이지만 캔들로는 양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전고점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 돌파했고 이제 조정 보여주는 모습인데 요 라인은 당연히 지지가 되겠죠. 요 라인은 또 일자리 관련주로 매수 관점 봐도 될 시기로 보여지고요. 일단 휴켐스는 양봉이지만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흐름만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애니플러스는 또 오늘 또 요런 모습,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줬고, 대덕전자는 네, 이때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 같아요. 말씀드렸고, 이제 월봉 보시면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하고 있습니다. 에코플라스틱도 뭐 비슷한 모습이죠. 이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빛샘전자는 네, 오늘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아이마켓 코리아는 이런 모습 나쁘지 않은 매집의 구간이다. 오히려 이때는 천천히 모아가면 될 것 같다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